무병장수, 뭐 무사무탈 뭐 이런 이야기도 많잖아요.
네. 네.
무속으로 봤을 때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네. 무병장수를 하시려면 대개다 보면 이렇게 생일달이 있죠. 생일달에 몇 국들 잡수시잖아요.
미역국입니다.
미역국을 <laughs> 미역국을 잡수지 마시고 찰밥을 드세요.
미역국이 뭐예요? 미역국이?
찰밥을 드시면 그게 이제 무병장수합니다. 그리고 오곡밥, 오방, 그러니까 다섯 곡식이 다섯 가지잖아요. 오방 신장 그 두요. 다섯 가지를 그거를 밥해서 드시던지 아니면 찰밥을 드시던지 번거로우시면 그거를 드시면 이제 무병장수를 하신다 그래서 건강도 좋고 칠성의 부정도 가시고 그랬다. 내가 태어나면 칠성의 자손이라 해서 삼신할머니가 점지를 해주잖아요. 그죠? 그러면 할머니가 제일 뭐를 빌어요? 찹쌀 올려놓고 빌죠. 빌 때는 그걸 찰밥을 해서 드시는 게 좋습니다. 찰밥을 드세요. 올해부터는.
찰밥을.
네. 올해부터 찰밥을 드시면 좋은 일이 있습니다.
그럼 미역국보다 찰밥이 좋다.
네. 찰밥을 드세요. 그러면 꼭 내가 좋은 일이 있고 안 되는 것도 풀립니다. 일이. 그러니까 그렇게 찰밥을 드셔.